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오늘은요, 우리가 보험을 가입했을 때 절대 사인을 해주면 안 되는 서류들이 있는데요. 사인 한번 잘못 해줬다가 나중에 내가 보험금을 타려고 하는데 커다란 낭패를 볼 수밖에 없는 서류들이 있습니다. 보험을 가입할 때와 보험금을 탈 때 보험회사의 얼굴이 달라지는데요. 이런 서류에 잘못 사인해주면 보험 들어놓고도 결국 보험금 한 푼도 받지 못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보험회사에 절대 사인을 해주시면 안 되는 서류, 오늘 이 영상 궁금하시면 계속 봐주세요. 네, 오늘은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보험 하나쯤은 다들 들고 계실 텐데요. 실비보험도 있고 수술 때문에 또는 입원 때문에 보험금을 청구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인을 해줘도 되는 서류가 있고요. 또 사인해주면 절대 안 되는 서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또 보험회사에서 현장 심사를 나와서 꼭 사인을 해달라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럴 때 보험회사 직원들이 그냥 사인하시면 됩니다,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라면서 생글생글 웃으면서 사인을 해달라고 요구하지만, 만약 이런 서류에 잘못 사인을 했다가는 보험금 한 푼도 받지 못하는 황당한 경우도 발생합니다. 우선 먼저 우리가 보험금을 신청했을 때 지급 절차를 보면요, 보통 서면심사도 있고요, 현장심사, 이렇게 둘 중에 하나의 경우로 이루어지는데, 일반적으로 서면심사를 할 때는요, 청구 서류만 가지고 바로 심사를 해서 보통 하루 만에 지급 여부가 판단되는 경우가 많고요. 조금 오래 걸린다 하더라도 3일 이내에 대부분 심사가 끝이 나고 지급할지 말지를 판단하게 됩니다. 서로가 다툼의 여지가 없는 실비보험이나 입원, 수술, 상해진단비 이런 부분들은 3일 이내에 결정이 나고요. 또 보험사 입장에서도 어차피 지급해야 될 돈이기 때문에 시간을 계속 끌어봐야 보험사 측에서는 인건비가 들어가기 때문에요, 3일 안에 지급 여부를 판단합니다. 또 손해사정업체에 위탁을 맡기고 현장 조사를 할 필요가 없을 경우에는 3일 안에 지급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간혹 가다가 가입을 한 이후에 너무 빨리 다치거나 아파서 보험금을 청구하는 경우도 있죠. 이럴 때는 보험회사에서는 혹시 이 사람이 고의로 사고를 낸 것 아니냐, 또는 보험을 가입할 때 의도를 가지고 보험을 가입했다라고 생각할 때는 현장 조사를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현장 심사를 할 때는요, 보험금을 어떻게 지급하느냐, 지급 여부에 대한 판단이 어려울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출된 서류만 가지고는 의심스러운 정황이 있거나 또는 고의적인 보험 사기가 아니냐라고 판단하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손해사정업체나 보험사에서는 이런 정황을 볼 때 사실 판단을 위해서 보험을 가입한 사람의 과거에 어떤 병을 가지고 있었는지에 대한 병력 사항을 확인해 보고요. 후유장애에 대한 적합한 기준을 따르고 있는지도 확인합니다. 여기에 3대 진단비의 진단 기준, 사망 원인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현장 심사를 하게 되는데요. 현장 심사를 할 때는 보험사에서 위임하고 있는 손해사정업체에서 현장에 나가서 심사를 하게 되는데요. 보험회사에서 연락이 오게 되면 보험금 지급 절차상 필요한 질문, 답변 등을 받아야 되고요. 의무 기록에 대해서도 확인이 필요한데요. 이런 내용을 확인하려면 보험가입자의 동의를 받아야 되니 먼저 만나자고 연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손해사정 업체에서는 보험가입자를 만나서 언제부터 아팠냐, 또 언제 병원에 갔었느냐, 이런 것들을 꼬치꼬치 물어보고 질문과 답변서를 작성하는데요. 이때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와 의무기록 열람 동의서 등의 서류에 사인을 받아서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서명을 해줘도 되는 서류가 있고요. 절대 서명을 해주면 안 되는 서류가 있습니다. 가입한 보험의 약관을 보시면요. 보험금 지급의 절차 부분이 나오는데요. 보험금 지급 사유와 관련해서 의료기관이나 국민건강보험공단, 경찰서나 관공서 등의 조사가 필요한 경우에는 보험사의 서면에 의한 조사 요청에 동의해야 된다, 이렇게 명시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께서 사인을 해줘도 되는 서류가 있는데요. 개인정보 제공 활용 동의서, 그리고 의무기록 열람 동의서, 이 서류는 사인을 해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어디에 사용할 것인지, 그리고 어느 병원에 갈 건지 이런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물어보시고 설명을 들은 후에 열람 동의서에 사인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의무기록 열람 동의서 같은 경우에는 사용처를 명시하고 있지 않은 경우에 백지 상태의 서류에는 사인을 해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병원을 갈 건지, 어디에 사용할 건지 여러분께서 손해사정 업체에 구체적으로 물어보시고 설명을 다 듣고 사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 의무기록 열람 동의서, 이 두 서류에는 사인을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절대 사인을 해주시면 안 되는 서류인데요. 면책 동의서, 면책확인서, 보험금 지급 동의서, 이런 서류를 여러분에게 제출하게 되는데요. 자세하게 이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면 당신이 이번에 청구한 건에 대한 보험금은 고지 위반 등으로 부지급될 수도 있다. 동의하시오. 내가 고지 위반했으니 해지됨에 동의하시오. 이런 내용의 서류들을 내미는데요. 그런데 왜 그냥 회사에서 해지시키면 되는데 이 동의서를 왜 받으려고 할까요? 이 내용 안에 그 핵심이 들어있는데요. 부제소 합의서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살펴보시면 내가 강제 해지를 당하거나 보험금을 받지 못한다 하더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이미 인지했고, 그러니까 알고 있었고, 앞으로 민사상 소송이나 형사상의 소송을 제기하지 않겠다 하는 내용이 여기에 들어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면책동의서, 면책확인서, 보험금 지급 동의서 이런 내용들은 사실 보험회사 입장에서 문제가 되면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으면 그만인데도 불구하고 이 내용에 꼭 사인을 하라라고 하는 것들은 그만큼 앞으로 있을 민사나 형사상의 소송을 제기하지 않겠다라는 것들을 미리 확인받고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 나중에 잘못된 내용을 알고 보험사에 소송을 제기한다 하더라도 여기에 이미 내가 사인을 해버렸기 때문에 보험사는 더 이상 책임지지 않겠다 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면책동의서, 면책확인서, 보험금 지급 동의서 이 내용만 살펴보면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보험회사나 손해사정인들의 말들이 맞지만 그 안에 들어있는 부제소 합의서라는 내용, 이 내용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뭣도 모르고 면책동의서, 면책확인서, 보험금 지급 동의서 이런 내용 사인해 주셨다 해서 크게 문제될 것이 없다 하더라도 숨어있는 부제소 합의서라는 내용, 이 내용에 사인을 했다 하면 여러분께서는 나중에 보험회사에서 어떤 식의 민형사상 책임도 지지 않도록 여러분께서 인정해 준 셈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도 모르게 작성한 부제소 합의서 내용이 보험사에 유리하게 적용해서 판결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나서도 부제소 합의서라는 내용은 기억하지 못하고 면책동의서, 면책확인서, 보험금 지급 동의서 이 내용만 기억하셔서 여기에 서명을 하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오늘 이 영상을 보셨다면요, 나중에 내가 보험금을 탈 때 또는 손해사정인을 만나서 보험에 대한 심사나 지급 여부에 대한 확인이 들어갔을 때 부제소 합의서라는 내용에 대해서는 절대 사인을 해주시면 안 된다 하는 내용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의료자문 동의서라는 것이 있는데요. 의무기록 열람 동의서와 의료자문 동의서는 매우 다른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의료자문 동의서에 대해서도 절대 서명을 해주지 않으셔야 하는 이유는요, 의무기록 열람 동의서는 내가 어떤 병이 있었는지 어떤 병원에 다녔는지에 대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이기 때문에 보험금을 받을 때 꼭 필요한 서류이지만, 의료자문 동의서라는 것은요, 보험회사에서 고용한 의료 인력에 대한 자문 동의서인데요. 그러니까 보험회사를 대변해주는 일들을 하고 있는 분들에게 자문을 받아보겠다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보험을 가입한 사람들의 입장에 서 있지 않는 보험회사 측의 입장에 서 있는 전문가들에게 보험금을 지급하는 것이 맞느냐 아니냐 이런 자문을 해보겠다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의료자문 동의서에 대해서도 서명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사인하지 않아야 되는 서류, 면책동의서, 면책확인서, 보험금 지급 동의서, 부제소 합의서, 의료자문 동의서 이 5가지 서류에 대해서는 꼭 한 번 더 확인하셔서 면밀히 검토한 이후에 서명을 하시든 아니면 모르겠다 하시면요, 절대 서명하시면 안 되는 서류다, 이렇게 기억해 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보험금 낼 때는 꼬박꼬박 잘도 받아가지만요, 보험금을 받을 때는 이런저런 이유 많은 것들을 따져보면서 보험금 지급을 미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회사 입장에서는 경영 그리고 이익과 관련된 사항이기 때문에 이렇게 꼼꼼하게 따질 수밖에 없지만, 정말 아파서 보험금을 받으려고 하는 상황에서 혹시 잘못된 동의서, 잘못된 합의서에 사인해 주셔서 내가 보험금 한 푼 받지 못하는 황당한 일을 겪지 않으려면 절대 사인해 주지 않아야 되는 서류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